나는 또 이런 시간도 너한테 되게 중요하겠구나 생각이 들어. 근데 또 준호는 또 잘 됐잖아.
아, 준호는 뭐 준호 뭐 택연이 형 다들 연기하는 지금 멤버들은 정말 그 투어를 하면서도 와, 나는 못할 것 같은데 그 스케줄을 매년 버텨냈어요.
어. 아, 어,
그리고 또 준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옷소매가 뭔가 이렇게 딱 뭔가 이때 뭔가 잘 된 것 같지만 사실 저희 멤버로서 계속 봐왔던 준호는 계속 꾸준히 해오던 게 그냥 어떤 타이밍에 그냥 그 본인이 쌓아온 에너지가 이제 이렇게 인정을 박수를 받는 거구나.
맞아. 그리고 나서 킹더랜드도 또 잘 됐잖아.
네,
아니, 준호가 되게 열심히 막 사는 것 같아. 그게 되게 보기 좋아.
정말 진짜 열심히 해요.
니네 팀이 다 열심히 하지.
다들 너무 착하고 진실되고 저희들 안에서는 막 거짓이 없고.
야, 내가 카메라 킨 거 알았니?
어?
<laughs> 어, 이거 연기자인데.
아, 이 핸드폰이 카메라 기능이 있네.
어.
어머머, 카메라가 렌즈가 3개나 달려있네. 어, 어.
아.